문제가 뭐냐면은 이번 정부가 계속 절대 세금 안 올린다 안 올린다 그런 얘기를 반복을 하면서 결국 뭐 어떤 방법을 썼건 간에 일부 사람들한테라도 세금을 올려버렸거든요.
예.
그 과정에서 국민들한테 뭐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니까 몇 달 후에 이렇게 하, 하도록 합의를 하자 뭐 이런 합의 과정이라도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그것도 없이 그냥 갑자기 바꿔버리기 때문에 국민들이 뭐 화를 내는 건 당연하죠.
예.
지금 우리나라가 그 복지 지출이 지디피 대비해서 십 퍼센트 선인데요.
예.
이게 뭐 상대적으로 선진국 중에 복지국가 작다는 미국도 지디피 대비 이십 퍼센트 복지 지출하고 있고, 뭐 꼭 우리가 뭐 미국이나 유럽을 꼭 그 본따야 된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대략 복지 지출을 지금 뭐 두 배 정도는 늘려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걸 자꾸 그냥 뭐 어떻게 불필요한 씀씀이 줄이고 뭐 조세 감면 줄이고 막 해가지고 그 잔돈으로 하겠다 뭐 자꾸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거는 기본적으로 발상을 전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
예.
부자들만 세금을 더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. 왜냐하면 그 유럽에서 하는 식으로 복지국가를 하려면 전 국민이 세금을 더 많이 내야 됩니다.
예.
그러나 중요한 거는 부자들은 상대적으로 더 많이 내고 가난한 사람들은 조금 내고 그런 거죠.
예.
근데 이제 자꾸 그 신자유주의적인 사고가 퍼져가지고 부자들 세금 깎아줘야 그 사람들이 투자하고 성장한다 뭐 이런 생각이 자꾸 도는데 지금 뭐 미국이나 영국 같은 데 보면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난 삼십여 년 동안 부자들 엄청 세금 깎아주고 돈 많이 갖다 줬는데 투자도 떨어지고 경제 성장도 떨어졌거든요.
예, 예.
글쎄 뭐 우리나라 법인세가 뭐 결코 높은 수준은 아니에요. 뭐 미국은 물론 이제 그 법인세율이 삼십구 퍼센트까지 최고 세율은 그렇게 돼 있고 독일도 뭐 삼십 퍼센트, 중국도 이십오 퍼센트 이런데 우리나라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로 깎았거든요.
예. 그렇죠.
물론 뭐 법인세를 깎아서 뭐 기업 활동을 장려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깎았지만 사실 기업 활동 장려에 그 법인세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지금 뭐 예를 들어 그 경제 잘 안 되고 막 그런 나라들 중에 뭐 불가리아니 뭐 파라과이니 뭐 이런 나라들 법인세 십 퍼센트짜리 나라들도 있는데 기업들이 그런 나라에 가서 투자 안 하거든요.
예. 아하.